2023년 5월 26일 금요일. 오늘 양띠 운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자신감이 넘쳐나고 행운이 따르며 소망하는 일의 결실을 보는 날이군요. 친구들과 부담없는 시간을 보내기엔 아까운 오늘이에요. 중요한 일들을 성사시키기에는 오늘이 적기이니까요. 2003년생. 진행해온 일에서 성과가 나타날 거예요. 무리수만 두지 않는다면 승산이 있어요. 평소 친했던 이성 친구로부터 고백을 들을 수도 있고 이성들에게 인기도 따르는 기분 좋은 날이군요. 1991년생. 내가 원하는 것보다 실망스러운 결과가 예상되는군요. 주저하지 말고 타인의 도움을 받아들이세요. 현실적인 판단과 발빠른 결정으로 판세가 역전될 수 있으니까요. 1979년생. 잠시 정체되는 상황이 생기겠군요. 현재 상황이 불리하더라도 시간이 흐르면서 당신에게 이로운 상황으로 변할 거예요. 모든 일에는 솔루션이 있으니 가족과 의논해 보세요. 1967년생. 오늘 당신이 원하는 목표를 달성할 수 있으니 절대 주저하면 안 돼요. 지금이 가장 좋은 시기이므로 빠르게 움직여야 기회를 잡을 수 있어요. 적극적으로 움직이세요. 1955년생. 지금까지 열심히 달려온 당신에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기운을 차리는 거예요. 진행하고 있는 일은 승산이 있기 때문에 큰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될 것 같네요. 충분히 휴식을 취하세요. 이렇게 오늘 양띠 운세를 참고하면서 하루를 보내보세요. 그럼 좋은 일이 생길 거예요. 구독하시면 매일 운세 빠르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